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HandsomeDrawing입니다. 추석이 바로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추위도 조금씩 다가오는지 점점 쌀쌀해진 날씨입니다. 이렇게 일교차가 클수록 건강을 더 신경 써야 합니다. 건강도 챙기고 금손도 챙기는 멋진 사람들이 되어봅시다. 그럼 시범 영상 시작합니다. 먼저 나무 연필깎이를 칠해볼 겁니다. Naples Yellow에 burnt umber를 살짝 섞어서 밑색을 칠해주세요. 항상 외곽부터 칠하는 거 잊지 마시고 광원을 남겨주면서 칠해줍니다. 좀 더 진하게 만들어 중간 톤을 넣어주고 계속해서 진하게 톤을 올려줍니다. 질감 묘사도 같이 해주면서 칠해주세요. 닦아내기 묘사로 꺾이는 면과 밝음 질감 묘사를 살려줍니다. Burnt umber를 진하게 하여 어둠을 넣어줄 건데 그림자와 연필깎이 구멍도 같이 눌러주세요. 닦아내기 묘사로 질감 묘사를 더해주고 어둠 톤을 좀 더 올려줍니다. Burnt umber에 포스터 블랙을 조금 섞어 어둠을 강하게 눌러주세요. 닦아내기 묘사로 밝은 묘사를 더해주고 정리해줍니다. 깎아진 색연필 심지를 칠해볼게요. 연필깎이와 마찬가지로 Naples Yellow에 burnt umber를 살짝 섞어줍니다. 좀 더 진하게 하여 질감 묘사를 해주면서 연필깎이를 정리해주세요. 심지 질감을 강하게 넣어줍니다. 닦아내기 묘사로 밝은 질감 묘사를 해주세요. 한 번 더 어둡게 질감 묘사를 해주고 포스터 블랙을 이용하여 전체적인 어둠을 조율해줍니다. 다시 닦아내기 묘사를 해줍니다. 색연필로 덩어리를 좀 더 잡아주고 질감 묘사와 정리도 같이 해줍니다. 물감으로도 정리해주세요. 금속은 Naples Yellow에 화이트와 블랙을 섞어 웜 그레이를 만들고 질감 묘사를 하면서 밑색을 칠해줍니다. 닦아내기 묘사로 질감을 더욱 살려주세요. 진하게 올리고 닦아내기 묘사고를 반복해주세요. 색연필을 채색해 보겠습니다. 오렌지부터 광원을 남기면서 칠해주고 vermilion hue로 중간면을 칠해줍니다. 카민을 탁하게 하여 반사광, 선명하게 하여 진한 중간면을 칠해줍니다. 초콜릿으로 어두운 면 밑색을 칠하고 블랙까지 섞어 어둠을 좀 더 강하게 해줍니다. 닦아내기 묘사를 해주고 블랙량을 늘려 어둠을 좀 더 올려주세요. 다시 닦아내기 묘사를 해줍니다. Cerulean Blue에 화이트를 섞어 광원을 남기며 밑색을 칠하고 코발트 블루를 섞어가며 진하게 올려줍니다. 중간중간 닦아내기 묘사로 정리해주세요. 블랙을 섞어 어둠까지 눌러주기. Sap green에 레몬을 섞은 것으로 질감을 넣어가며 밑색을 칠하고 진하게 톤 올리면서 닦아내기 묘사로 정리를 반복해줍니다.
포스터 블랙으로 다시 한번 어둠을 조율해주고 색연필로 정리, 화이트 묘사를 해주고 다시 색연필로 묘사를 올려주면서 정리도 같이 해줍니다. 지우개로 깨끗하게 정리하며 마무리. 오늘도 금손 되세요.